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한국전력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전력 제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까? 7월부터 이거 꾸준히 모아가야 된다. 그리고 4만원 아래에서 모아가야 된다라고 가격대까지 딱 짚어서 알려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때부터 들어가셨던 분들께서는 지금 다들 수익이 40% 정도 늘어나고 계실 겁니다. 그쵸? 자, 우선 수익 축하드립니다라고 제가 또 박수를 좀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자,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다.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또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다들 꼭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으로 한국전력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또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한국전력 제가 최근에 5만원 돌파 이후에 자, 이 조정 나오면 thank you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 보시면은 4% 이렇게 떨어졌을 때 있었습니다. 이때도 제가 이거 조만간 정말 좋은 매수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좀 준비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이 자리 또 한 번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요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은 외인 기관 다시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 오늘 코스피가 4천을 다시 또 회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4천을 회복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바로 외인의 수급이다. 외인이 다시 오늘 들어오면서 4천 회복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한국전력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또 한번 이 자리 시원하게 뚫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죠. 그리고 한국전력 보시면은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이때 보시면은 6월 말 때 이때 차트를 좀 보시면은 한국전력이요, 이렇게 거래대금이 1조가 넘는 거래대금이요, 연달아서 3거래일 연속 터졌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상승폭도요, 하루 만에 이때 보시면은 26%를 찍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26%. 자, 한국전력이 하루 만에 26%를 찍었던 적이 정말 별로 없습니다. 자, 게다가 3거래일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이거를 하나의 캔들로 본다면은 이 3거래일 동안 얼마나 상승이 나온 거냐면은 40% 정도의 상승이 나왔어요. 대박이죠. 한국전력이 원래 이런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한국전력 월봉으로 봤을 때, 자, 이런 박스권을 계속 이어가다가 박스권도요, 여러분들 이게 월봉으로 봐서 캔들이 별로 안 돼 보이죠? 근데 기간으로 보면요, 2020년부터 올해까지입니다. 무려 5년을 박스권이 이어졌었다라는 거죠. 자, 5년을 박스권이 계속 나와줬었는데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거래대금이 자, 1조가 넘는 거래대금 3거래일 연속 나와줬고요. 3일 동안 자, 아까 보셨죠? 40% 가까이 올라와줬다. 자, 이 캔들만 봐도 아시겠지만요. 자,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이 나와줬던 적이 정말 별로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전력 이때 추세를 전환하는 시점에서 이렇게 흐름이 바뀌었다라는 거는 이전과는 패턴이 조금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한국전력, 자, 그럴 수 있는 이전과 패턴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은요. 자, 일단은 3분기 영업이익이 90% 급증했습니다. 실적이 뒷받침되어 준다라는 거죠. 실적이 뒷받침되어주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승세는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봐도 좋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자, 가격대까지 딱 짚어드리면서 4만원 아래에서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도 매수 자리 그리고 매도 자리 계속해서 또 기가 막히게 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정확한 매매 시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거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다 나옵니다. 7월 6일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4만원 아래에서 꾸준히 모아가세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수익을 안겨줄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가격대를 딱 짚어서 4만원 아래에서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요, 계속해서 모아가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11월 17일에도 5만원 돌파 전에도 돌파 코앞에 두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뒤늦게로 따라가신 분들, 자, 5만원 되기 전부터 모아가셔가지고 다들 수익 계속해서 늘려가고 계시겠죠. 그리고 이전에 들어가시던 분들께서는 40% 이상 또 수익을 꾸준히 늘려가고 계실 겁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오늘도 여기 보시면은 이 날짜 보이시죠? 자, 12월 5일 오늘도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오늘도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도 들어가야 된다. 이 자리에 굉장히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좋은 자리만 엄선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앞으로도 계속 수익을 기대해봐도 좋으시겠죠? 자, 그만큼 제가 정말 좋은 자리 기똥차게 잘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앞으로도 한국전력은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 꾸준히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특히 한국전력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다른 건 다 몰라도 여기 텔레그램 방을 꼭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겁니다.
보셨다시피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정확한 매수 매도 자리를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더 쉽고 빠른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 자, 요거죠. 제가 그래서 다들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입장 방법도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요. 자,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자, 010-8038-7654번으로 저한테 한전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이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요. 꼭 입장하세요. 꼭 입장하시고 앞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 매도 자리 요거 잘 따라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또 폭발적으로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공유해드리는 정보들은 위에도 적어놨다시피 100% 무료니까요. 다들 편하게 입장하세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충분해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한국전력 제가 계속해서 매수 매도 잘 잡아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또 역대급으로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입장 가능한 방법 간단하죠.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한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단타며 장투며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번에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종목만 쏙쏙 골라주는 급등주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급등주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요, 단타뿐만이 아니라 상한가 따라잡기에도 유리한 조건을 갖춘 수식을 넣었기 때문에 이틀 만에 많게는 무려 20% 정도의 수익도 기대를 해볼 만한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우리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요, 얼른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받으시고 앞으로 급등 종목으로 다들 수익 대박 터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검색식이 어떤 검색식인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요. 자, 제가 보유 중인 여러 검색식 중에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검색식은 바로 여기 별표 3개로 저장해둔 검색식입니다. 이 검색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일 단타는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을 고르기에도 매우 유리하게끔 수식을 넣어놓은 검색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동일지 차트라고 해서 이 매매 내역을 언제 샀고 언제 팔았는지 이 매매 내역 타점이 나와 있는 이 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 건데, 자, 먼저 사이닉 솔루션이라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상한가 따라잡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과정에 대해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이 5분봉 기준으로 해서 제 당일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러한 자리에서 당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검색식에 뜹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사이닉 솔루션처럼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종목을 상한가 가기 전에 미리 잡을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날 당일 고점, 최고점 부근에서 이 매도를 해서 결국에는 자, 이틀 만에 이렇게 20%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요겁니다. 자, 그러면 사이닉 솔루션 이 종목만 이렇게 큰 수익 본 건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종목도 가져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유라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클 최근에 여기 33,700원 고점을 찍었었죠. 찍고 주르륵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했었냐면은 바로 6월 5일 이렇게 최고가를 찍었던 날에 매수하고 당일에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봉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 자, 이 당일 최고가를 찍고 그리고 또 이 전에 저항 구간을 넘어가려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기 시작할 때 유라클이 검색식에 떠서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때 매수를 하고 나서 눌림 이후에 돌파가 나오더니 당일에만 무려 15%가 넘는 이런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이 급등주 검색식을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당일에만 이렇게 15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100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당일에 15%면 얼마입니까? 무려 15만 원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자, 그만큼 이 검색식 활용도가 매우 높고요. 제가 이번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급등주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급등주 검색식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도 당일은 물론이고 상한가 따라잡기, 상따라고도 하죠. 상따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급등주 검색식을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건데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전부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기 이 번호 010-8038-7654 여기로 저한테 검색 검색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당일은 물론이고 그 다음 날도 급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러한 종목들만 골라주는 이런 정말 똑똑한 검색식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 검색식 꼭 공유 받으시고 요즘처럼 어려운 장 여러분들 단타로도 꾸준히 수익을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하나도 없다 말씀을 드렸죠. 보셨다시피 저는 매매하면서 돈 다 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 1원 한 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편하게 공유 받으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검색식 다들 꼭 공유 받으셔서 앞으로 단타로도 수익 눈덩이처럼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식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8038-7654 저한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반드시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하면서 이런 스타일 분들 계시죠. 나는 변동성이 큰 장세나 단타나 자 그런 거 다 관심 없다. 자, 그냥 좋은 종목 딱 한 종목, 그러니까 몇 개월 묵혀두기만 하면 대박 수익을 안겨줄 그런 종목 딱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런 스타일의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다시 말해 장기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이시죠. 이러한 분들은 당일 등락률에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고 꾸준히 모아가시면서 결국에는 3배에서 4배의 수익을 통째로 누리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올 하반기에도 3, 4배 거뜬히 오를 종목을 또 기똥차게 골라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이 대시세 종목이라고 해서 몇 개월 꾸준히 들고 가시면은 3, 4배 정도 오를 종목을 선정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올 하반기부터 모아가면 내년 상반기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줄 단 한 종목을 엄선했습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신다면 정말 큰 아쉬움으로 남으실 거니까 반드시 이 대시의 종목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단번에 빨갛게 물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은 세 가지의 뚜렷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으로는 1년에 한두 종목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쉽게 눈에 띄지 않은 정말 귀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한 번 상승 시작하면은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져요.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으로는 상승이 나오면 최소 3배 이상은 거뜬히 상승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작년에 제가 추천해드렸던 대시의 종목이 올 상반기에는 어땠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먼저 이수페타시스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은 제가 작년에 12월 11일에 자, 이때부터 들어가셔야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추천해드렸던 날짜부터 시작해가지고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 날짜 이후 무려 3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가져가신 분들 수익 정말 대박 터지고 계시겠죠.
매일매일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이런 대시세 종목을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이득이시다. 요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만 드렸느냐? 아닙니다. 보시면은 파마리서치도 자, 작년 12월부터 무조건 들고 가셔야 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천 날짜 이후부터 자, 20만원짜리가 70만원을 넘으면서 무려 또 3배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번에는 현대로템도 좀 보여드려야겠는데요. 현대로템 제가 11월 15일에 작년 11월 15일에 고점 절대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작년 최저가 43,650원을 찍고 그 이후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하더니 무려 22만 5,500원까지 올랐었다. 3배에서 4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다. 자, 요겁니다. 자, 그만큼 정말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대시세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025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모아가면은 아까 보셨던 파마리서치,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현대로템처럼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줄 종목을 딱 한 종목 엄선했는데요. 자, 이번 종목 여러분들 꼭 가져가세요. 제가 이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 대시세 종목 공유 받으실 방법 역시 동일한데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다 같은 번호. 자, 다 같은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 상단에 적어놓은 제 전화번호 010-8038-7654번으로 저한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자, 2025년 하반기부터 자, 쭉쭉 상승세가 이어질 이러한 대시세 종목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공유 받으시고요. 자, 앞으로 이 대시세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자, 꾸준히 늘려가셔서 내년부터는 여러분들 정말로 큰 부자 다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